코라. 무슨 맥주입니까? 방송 켰는데.
3, 4, 5개월 3번 무시당했는데 이번에는 과연.
아이고, 자우림님 6개월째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3개월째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4개월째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5개월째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6개월째 구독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앙 정산띠 아 감사드리고요. 자우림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야, 조용히 못해마! 혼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
아, 반갑습니다.
네. 헤드셋 껴야겠다. 장난으로 호랑이 아빠에 후리면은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지 그냥.
배틀그라운드 gamster 4인 큐스. gamster 4인 큐스.
뭐야, 노돌리 왜 안 와?
바쁘시잖아요. 원래 유튜버 14만 구독자신데. 그래서 이제 둘리 형한테 뭐라고 할 사람은 이제 왁굳님밖에 없습니다. 구독자.
누구야? 둘리?
네, 둘리님 늦게 온다고.
와곽 흑구청 넘 좋아앙앙 유유 흰히히.
<laughs> 아빠 후리는 게 600kg요. 와, 근데 죽겠다. 그거 맞아.
저는 호랑이를 더 좋아하세요?
둘리
사자를 더 좋아하세요?
아, 저 사자예요.
아, 저랑 똑같네요? 아유.
네. 호랑이는 뭔가 싸가지 없어요. 뭐 하신 거예요 방금?
아니, 싫어하는 이유가 너무 어이없어서요.
아,
사자처럼 누워 계세요.
<laughs> 아, 호랑이 파이신가 봐요. <laughs> 호랑이 파스.
네.
아, 호스.
호스.
그 자연에서 보면은 이제 뭐 약간 드문 케이스긴 한데, 그러니까 그 먹잇감의 새끼 있잖아. 사슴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물소 이런 새끼들. 자기의 먹잇감 그 새끼들을 살려주는 경우가 사자가 되게 많대.
호랑이는 새끼를 안 살리나요?
호랑이는 드물지 거의. 호랑이 다 잡아먹지 그냥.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
호랑이 뭐 아세요?
예.
<laughs>
호랑이 뭐 아시냐고요?
예. 그러니까 뭐 연민 같은 걸 느끼나 봐. 그 동물단에.
동물단에, 집단에.
어. 어.
차장님도 동물이세요?
저 동물이라고요?
천물스.
네. 선물.
아니요, 그거 다 그냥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본 거예요.
아, 내셔널 지오그래픽스.
내셔널 지오그래픽 재밌었는데 나 옛날에 책 다 있었는데 그거 정기 구독 끊어가지고.
나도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맨날 동물의 왕국 보고 퀴즈탐험 신비의 세계 보고.
옛날에 이제 다음 시즌은
그래 맨날 동물의 왕국 봐가지고 택이 목소리 저렇게 됐잖아.
어떻게 됐다는 거죠?
그 아나운서 같이 그 설명하는 사람처럼.
아,
동물의 왕국처럼. 동물의 왕국 목소리 됐어.
근데 내셔널 지오그래픽스가 역시 제일 재밌죠.
우선 그 퀄리티가 다르죠. 퀄리티.
걔네들은 진짜 목숨 걸고 찍어오잖아.
막 곰 오니까 도망치던데 찍다가.
어. 막 그냥 한 장면 찍으려고 막 1년 대기샷 치고 막.
<laughs>
그 열정이지 진짜.
음. 아, 돌리님 뭐 하신대요, 근데?
모르겠는데요.
아, 샤워하니까 시원하네.
이제 와이파이 되게 말썽이네. 아씨.
아, 돌리님? 없고요.
안 오냐?
아니, 왔는데 말이 없네. 아,
내가 봤을 때 오스 중독자기 때문에 1분 1초까지 아껴서 오스 한 판 더 하고 온 겁니다 지금.
<laughs>
인정? 들어왔는데 잠깐 뭐가 이상하대요 세팅이.
오스스? 보건님도 오스 한번 해보시죠. 오스스?
아, 저 그런 거 약간 극혐.
아, 극혐스?
저 완전 못합니다 저.
저 보면은 진짜
아니, 근데 막 이렇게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별 하나부터 하면 재밌어요. 약간 이렇게 자기
보면 되게 아날로그예요, 아날로그.
그 실력에 맞춰서 약간 즐기면서 하면 재밌어요. 막 어려운 걸 깰라고 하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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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차피 그래봐야 또 이제 시청자들 또 극혐 또 나오기 때문에.
아, 재밌어요.
아, 들리나요? 들리나요?
근데 오스가 은근 시청자 잘 나와. 안 빠져.
노래 듣는 재미인가?
혹시,
몰라. 안 빠져, 시청자가. 예, 들립니다.
뭐지?
예.
아, 들려요?
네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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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게임 키세요.
아, 이게 요즘에 뭐라고요?
죽이기 전에 게임 키시라고요.
아, 예, 예. 아, 뭐 또 죽이기까지 합니까, 또.
돌리님,
예.
모공 다 죽여버리.
호랑이가 더 좋아요? 사자가 더 좋아요?
잠깐만, 잘 못 들었거든요. 뭐라고요?
호랑이가 더 좋아요? 사자가 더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랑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때문에 물어본 거예요?
아, 그냥요.
<laughs> 그냥요.
너무 뜬금없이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사자가 좋네요, 갑자기. 네.
네.
빨리 말해줘요. 뭔데요? 늦게 와가지고 이런 식입니까? 빨리 말해주세요.
아니 그냥 호랑이 사자 얘기하고 있었어요. 빨리 그냥 게임 키세요.
그래서 왁굳님은 뭐가 좋은데요?
비밀이에요. 게임 키세요.
보고 형이 사자 좋다고 한 거야. 사자였네. 그럼 저도 사자로 하겠습니다.
와, 줏대 내 참 없다.
이 컨셉 개 오래 간다.
<laughs>
그치?
<laughs>